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을 하루 앞두고 경남에서도 귀성 행렬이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설 음식과 선물을 준비하는 사람들로 전통시장과 백화점도 막바지 대목을 누렸습니다. 연휴 첫날 표정을 문철진 기자가 담았습니다.
터미널에 줄지어 선 버스들이 두 손 가득 선물꾸러미를 든 귀성객들을 맞이합니다. 고향으로 떠나는 귀성객들의 얼굴에는 함박 웃음이 가득합니다. 오랜만에 만날 가족 생각에 마음은 벌써 고향집 앞마당입니다.
시어머니랑 시아버님이랑 큰집 가서 이제 인사드리고 세배하고 그렇게 친척들 만나서 지낼 생각입니다.
막바지 명절 준비에 나선 사람들로 도내 전통시장과 백화점도 하루 종일 붐볐습니다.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흥정 소리에 시장에는 모처럼 활기가 넘쳤습니다.
설 쇠려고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 부모님하고 친지분들 선물 사드리려고 예, 멸치 이런 건어물 사드리려고 이렇게 어시장 오게 되었습니다. 예.
머나먼 타국에서 명절을 맞은 외국인 노동자와 다문화 가족들은 한바탕 신나는 잔치를 벌였습니다. 다 함께 게임도 하고 음식도 나누며 떠들썩한 명절 연휴를 보냈습니다.
우리 우즈벡에서도 3월 21일 날 설날이 있습니다. 나브루즈라고 하는데 여러 민족 사람들이 같이 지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라니까 너무 기쁩니다.
모처럼 긴 명절 연휴를 맞아 귀성객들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넉넉한 하루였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